안녕하세요, 동네아재형입니다. 여러분들 가끔씩 중국집 갔을 때 이 요리부 드시고 싶으실 때 있잖아요. 근데 이 요리부는 1인분씩은 판매가 불가능하고 큰 접시에 나오는데 이 집은 1인분씩 요리 주문이 가능합니다. 바로 서울 성북구로 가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외관은 굉장히 노포스럽고 이 배달이 많다는 증거죠. 이 시티백의 오토바이가 배민 라이더는 접근도 못하게 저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요즘 탕수육은 1인분씩 파는 데 많은데 여기는 깐풍육, 유산슬, 팔보채, 깐쇼 새우까지 다 1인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주문한 10,000원짜리 1인분 탕수육입니다. 10,000원짜리인데도 양이 적지 않죠. 그리고 탕수육 소스는 찍먹으로 내어주시고요. 먼저 고기튀김의 퀄리티를 파악하기 위해서 소스 없이 저렇게 고기만 먹어봤고요. 요즘 저렴하게 탕수육 판매하는 곳 중에서 이 JYP처럼 고기 반, 밀가루 반 이런 데가 많잖아요. 여기는 돼지 등심이 꽤 두툼하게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소스는 케찹 베이스의 옛날 탕수육 방식이고요. 이 집은 오히려 소스를 찍어 먹는 게 훨씬 괜찮았습니다. 다음은 13,000원짜리 팔보채 1인분이었는데요. 이게 진짜 괜찮았습니다. 보통 팔보채 시키면 4만원, 5만원 하잖아요. 게다가 1인분은 더더욱 주문 힘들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양이 1인분이 아닙니다. 팔보채 보통 중식당에 중짜 정도의 크기로 나왔습니다. 이 팔보채가 8가지 이 보물 같은 재료들을 넣었다고 해서 팔보채잖아요. 재료도 정말 실하게 잘 들어가 있었습니다. 소라, 낙지, 버섯, 죽순, 쭈꾸미, 오징어, 해삼, 새우, 조개까지. 해산물 하나하나도 정말 탱글탱글했고요. 익힘의 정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조금 아쉬운 내용물도 있었는데요. 이 죽순 같은 경우는 이 낮부터 나이트에서 죽치고 있었던 죽순은 아니지만 통조림이고요. 오징어도 이 솔방울 제품 오징어를 쓰셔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 대비 구성을 봤을 때 지금 나오는 내용물로도 충분히 감사한 구성이었습니다. 또 하나 아쉬운 건 새우의 크기가 약간 새우깡 정도의 수준이었고요. 하지만 새조개를 넣어준 건 이 집만의 굉장한 매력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저렇게 숟가락으로 퍼먹어도 될 만큼 소스가 짜지 않고 밸런스가 좋았고요. 식사 하나 정도의 저렴한 가격에 1인 요리가 주문 가능하다는 점. 다음에 와서 다른 요리도 또 먹어보고 싶은 그런 집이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